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현대자동차 싼타페 티엠 디젤 이 점 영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이렇게 데리고 왔고요. 이천십구 년 등록 이천이십 년형 칠만 칠천육백 킬로미터 탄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 성능기록부 보시면 단순 교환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일단 프레스티지 등급인데 추가 옵션이 많이 들어가져 있고 가격대도 우주 최저가에 찍고 있으니까 끝까지 영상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상은 되게 멋있는 블랙 색상이고요. 그리고 외관 상태 너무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엠블럼부터 전체적인 그릴 보시면 사용감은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여기 around view가 들어가져 있어서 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전방 센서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까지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레이더 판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라이트, 헤드라이트 보시면 백화 현상 없고요. 뭐 흠집 같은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 펜더부터 여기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외관 거의 완벽하지만 문콕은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이쪽에 하나, 그리고 이쪽 앞쪽 도어 쪽에 정말 미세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 보시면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흠집은 여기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인치 십구 인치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뒤쪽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컨디션 보시면 이렇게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정말 안 보일 정도의 흠집은 조금씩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후면부 썬팅적인 부분 뭐 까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이 내려오는 라인 또한 관리 상태는 되게 훌륭하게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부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전동 트렁크가 기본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육 대 사 폴딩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칠 인승이에요. 뒤쪽에 컵홀더가 이렇게 있으면은 칠 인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열 폴딩 버튼까지 완벽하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소화기, 삼각대, 알맞은 키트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전동 트렁크 네, 이렇게 고급스럽게 잘 내려가고 있고요. 뒤쪽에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테일 램프 이렇게 보시면 네, 사용감이 거의 눈에 보여지지 않고 있고, 그리고 여기 보조석 캐릭터 라인 이렇게 쭉 찍어서 보여드리면 전반적으로 깔끔하지만 문콕이 조금씩은 있어요. 이쪽에랑 네, 이쪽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공간 이렇게 보실게요. 시트 이렇게 보시면 브라운 투톤 색상으로 되게 고급스럽게 들어가져 있고요. 아래에 매트로 깔끔하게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와 함께 여기 후속 리어 커튼까지 들어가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보셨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이렇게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엔진 소리 훌륭하게 잘 들리고 있고요. 그리고 계기판 키로수 칠만 칠천육백구십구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니터링 팩까지 들어가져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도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이렇게 보시면 지금 핸들 커버로 이렇게 쌓여져 있는데요. 안쪽 컨디션 보시면 조금의 사용감은 눈에 보여지고 있고요. 오른편에 smart cruise control 버튼 들어가져 있고 왼편에 모드 버튼, 핸즈프리 기능, 볼륨 조절 기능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전자동 메모리 시트 들어가져 있고 핸들 옆쪽으로 보시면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블루링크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가운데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매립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아래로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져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온도 조절 다 가능하고 지금 풍량 높이면 완벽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고요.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기어 노브 뒤편으로는 드라이빙 모드, 전자 파킹 센서, 전자 파킹 브레이크, auto stop, auto hold, around view 버튼까지 들어가져 있고요. 여기 컵홀더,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쪽 공간은 다 봤고요. 내려서 엔진룸 상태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엔진룸 보고 있는데요. 엔진 소리 일정하게 잘 들리고 있고, 그리고 성능 기록부 상에도 미세 누유나 누유 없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관 상태, 엔진룸 상태 같이 보셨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이지만 추가 옵션이 들어가져 있고, 그리고 외관 상태, 키로수, 가격까지 너무 좋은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는 그런 박경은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